Go! 이 기계는 하수단 엔진의 맥시온 분무기로 세팅된 주행식 분무기로서 호스가 십 밀리미터, 백 미터 호스가 감겨져 있는 분무기 세트입니다. 다음은 노즐대와 흡입호스와 여수호스에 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품을 받으신 후 흡입망을 흡입호스에 결합을 합니다. 흡입호스를 흡입구에 체결하고, 이게 움직이고 돌아가면 흡입이 새기 때문에 물이 안 올라옵니다. 꽉 조여주시고, 이 여수호스는 흡입된 양이 토출로 나가서 잔량이 요것으로 빠져 나오기 때문에 같이 양쪽 호스를 그 통 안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 레구레이터 손잡이를 우회로 쳐들으면 감압이 되어서 이 토출로 나가지 않고 이 배수로 다시 통으로 리턴되는 형식이고, 내리면 이 토출 호스로 이 유전자를 통해서 이 호스로 해서 약대로 나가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내려줘야 약이 나가고, 올려주면 튀수로 나가고, 내려주면 이 토출로 돼서 약대로 나가는 기능입니다. 내려진 상태에서 압력 게이지를 보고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압력이 올라가고, 왼쪽으로 돌리면 압력이 내려갑니다. 예, 여기에 같이 상품이 같이 세트로 공급되는 노즐입니다. 유구 노즐인데, 노즐 결합은 이것을 빼고 요, 여기 이렇게 노즐이 체결하, 체결하고, 이게 분사식하고 직사식하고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왼쪽으로 풀러서 보면 직사, 장거리로 멀리 나가는 기능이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분사가 되는 기능입니다. 이게 분사의 양에 맞춰서 작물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이 노즐 구멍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 보통 수준에 맞는 노즐이기 때문에 노즐은 꽉 풀리지 않게 이 부분을 꽉 조여주시면 되고, 혹시 뺐을 때 먼저 링을 넣고 다음에 이 노즐 헤드에 같이 결합해서 세, 새지 않게 이렇게 결합하면 됩니다. 이 부분은 연결호스의 부분은 휴전, 휴전되는 꼬임프리, 꼬임프리가 연결되어 있어서 돌려도 꼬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여기에 막혀서 안 되면 호스가 꼬이고 물이 셀 염려가 있으니 이 부분을 기름을 쳐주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분무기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